안녕하세요 여러분, 햇님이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우리 예랑님이 구매해주신 포장용품 2배 개별 봉투 소개를 해볼 건데요. 총 금액은 13,500원입니다. 덤 2배 포함된 가격이고요. 구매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구매하실 분은 댓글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에 있는 스토어팜 링크 타고 들어가셔도 구매 가능하시고요. 네이버에서 햇님이당 문구점으로 검색하고 들어오시면 햇님이당으로 해서 링크가 보일 거예요. 그 링크 타고 들어오셔도 구매도 되시고 구경도 가능하시니까 많은 많은 구매 또 부탁드릴게요. 아, 여러분, 제가 어린이날 이벤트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 설명에다가 제가 어린이날 이벤트에 관련돼서 자세하게 적어 놓았으니까 참여도 하시고 선물도 받아가시고 덤도 직접 골라보시고 반모자 이벤트까지 <laughs> 푸짐푸짐하게 한번 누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 명함과 쿠폰 한 장 넣어드리고요. 이거는 영수증입니다. 이렇게 13,500원어치 <laughs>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제 발주 영수증이고 이것도 판매하고 있어요. 그리고 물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로는 키위퐁 포토카드 2세트, 선물 도무송 2세트, 체리베어 도무송 2세트. 이거는 인기가 너무 많아서 지금 재발주까지 한 상태인데요. 재발주한 물품들도 모두 판매가 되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또 구매하실 분들은 말씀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대량량도 원한다고 말씀해주시면은 제가 보고 3차 발주까지 할 생각이 있습니다. 어쨌든 이렇게 있고요. 구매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기 봉투에다가 같이 포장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슉 이렇게 넣어주고 쿠폰도 여기다가 같이 넣어줄게요. 짠. 이렇게 마감까지 해주었고요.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또 많은 구매 부탁드려요. 그럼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모두 좋은 하루 되세요. 안녕.